이기적 존재인 개체가 무리생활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무수히 많다. 그중 몇 가지만 살펴보자. 집단생활의 가장 큰 이점은 포식자에게 먹힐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다. 피식자가 포식자에게 쫓긴다는 상황을 설정해보자. 피식자는 누구나 포식자와 가까운 위치를 피하려고 할 것이다. 따라서 무리의 가장자리를 피해 끊임없이 중심 쪽으로 이동하려 할 것이다. 이에 따라 밀집된 덩어리가 형성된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지나친 밀집에 반대되는 압력도 작용한다. 이기적 무리에서 개체 간의 협력이나 이타주의 행동은 없다. 그러나 실제로는 포식자로부터 무리를 지키기 위해 어떤 개체가 적극적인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 새의 경계음은 확실히 이타적으로 보인다. 그러나 우는 놈의 행동이 동료가 포식자의 공격 목표가 되지 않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라는 증거는 없다. 경고음의 이기적인 이익 가능성에 대해 트리버스의 다섯 가지 주장 가운데 설득력이 큰 두 이론을 소개한다. 첫 번째는 cave 이론이다. 여기서 cave는 조심하라는 라틴어에서 온 말이다. 이 경고음은 맨 처음 포식자를 발견한 개체의 이기적인 관점에서 최선의 방책이다. 미처 포식자의 접근을 눈치채지 못한 동료들의 부주의한 행동이 포식자를 불러들일 가능성을 줄이려는 것이다. 두 번째는 대열을 이탈하지 말아이다. 포식자에 대응하는 최선책으로 다른 동료도 함께 날아오르게 하는 것이다. 이는 무리의 일원에서 배척되지 않으면서 피하려는 이기적인 행동이라는 말이다. 톰슨 가젤의 높이뛰기 행동은 마치 고의로 포식자의 주의를 끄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자하비는 이 행동을 자신이 젊고 건강하다는 사실을 과장하여 보여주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동료를 보호하는 이타주의가 아니라는 말이다. 다음은 사회성 곤충인 꿀벌, 말벌, 개미, 흰개미 등 사회성 곤충 일반에 대해 알아보자. 사회성 곤충은 협동과 이타주의의 전설로 알려져 있다. 대표적으로 침을 쏘면 죽는 꿀벌이나 다른 일개미들의 먹이 저장소가 되는 꿀단지개미 등의 사례가 그것이다. 이들 군락의 개체 대부분은 불임의 일꾼이며 생식은 극소수 번식 개체의 몫이다. 이런 방향으로의 진화는 실제로 사회성 곤충뿐이다. 여왕이 일꾼들을 조종하고 이익은 여왕이 모두 차지한다는 주장도 있으나 일꾼들이 여왕을 조종하여 일꾼의 유전자 복사본을 더 많이 퍼뜨린다는 주장도 있다. 해밀턴을 비롯한 이기적 유전자론 학자들은 일꾼들이 조종한다는 것을 설명했다. 즉 새끼는 유전적 근연도로 따지면 여왕보다 일꾼에 더 가깝다는 것이다. 여왕이 낳은 새끼는 수정된 암컷과 미수정된 수컷이 있다. 즉 암컷은 여왕과 수컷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나 수컷은 여왕의 유전자만 가지고 있다. 만약 한 암컷이 유전자 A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어미에게서 왔다면 자매가 A를 공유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다. 그러나 아비에게서 왔다면 공유 확률은 백 퍼센트가 된다. 그러므로 일꾼 간의 유전적 근연도는 사분의 삼이 된다. 따라서 일꾼은 어미를 조종하여 자매를 생산하는 유전자가 빠른 속도로 증식하게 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다. 일꾼이 자매를 많이 생산하도록 어미를 사육한다면 같은 수의 암컷과 수컷을 생산하려는 어미의 경향을 억제해야 할 것이다. 일꾼의 관점에서 남자 동생은 자기의 특정한 한 유전자를 가질 확률이 사분의 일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연구 조사한 결과 암수 비율은 삼 대 일에 근접했다. 이는 놀랄만한 일이 아니다.
일개미는 보육원 관리자로서 여왕보다 더 큰 실질적인 힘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반대로 여왕이 더 큰 힘을 발휘하는 특수한 개미도 있다. 이들은 다른 종류의 개미를 노예로 삼는 종이다. 다른 개미집을 공격하여 일개미나 병정개미를 죽이고 어린 개미를 빼앗는다. 빼앗아온 새끼는 포획자의 집에서 성장하여 노예 개미가 된다. 노예 개미는 집에서 일상적인 일을 하고 사역종의 일개미나 병정개미는 다시 노예 사냥을 나간다. 이들 무리의 보육원 실권은 노예 개미에게 있다. 그러므로 여왕은 자신이 선호하는 방향으로 성비를 결정할 수 있다. 실제로 이들 무리의 암수 비율은 일 대 일임을 발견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이상적인 사례였다. 실제는 그리 깔끔하거나 정연하지 않다. 꿀벌의 경우에는 여왕보다 수펄에 대한 투자가 훨씬 더 많은데 이는 일벌이나 여왕벌 어느 입장으로 보아도 계산이 맞지 않은 것 같다. 그러나 이 수수께끼의 해답은 분봉과 관련이 있다. 분봉을 할 때는 여왕벌이 일벌 큰 무리를 이끌고 집을 떠나고 일벌은 새 집을 짓는 일을 도와준다. 그러므로 집을 떠날 여분의 일벌을 더 만들어야 하며 성비를 계산할 때 이들 여분의 일벌은 수펄과 같은 수가 되어야 할 것이다. 일벌이 여왕벌을 사육하는 것과 또 다른 의미의 사육농장을 운영하는 사례가 있다. 아메리카의 개미 몇 종류와 아프리카 흰개미는 버섯 농장을 만든다. 가장 유명한 것은 남미의 파라솔 개미다. 이들은 지하에 거대한 집을 짓고 사는데 거기에 버섯 농장을 만들었다. 개미들은 식물의 잎을 잘게 씹어 만든 못자리에 특정 버섯을 키워서 먹고 산다. 개미들은 진딧물과 같은 가축도 기른다. 진딧물은 천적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개미는 진딧물이 분비하는 단물을 먹고 산다. 개미들은 진딧물의 알을 돌봐주고 애벌레도 키워주고 다 자라면 즙을 빨 수 있는 곳으로 운반을 해주기까지 한다. 이들은 다른 종의 개체와 이익을 서로 주고받는 상리공생 관계다. 진화적으로 안정한 상호협력 전략이다. 이러한 상리공생 관계는 동식물계에서 흔히 볼 수 있다. 지의류는 하나의 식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균류와 녹조류의 공생적 결합체다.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둘 또는 여러 생물의 결합체가 많을 것이다. 우리 자신도 그런 결합체가 아닐까? 우리 세포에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작은 기관이 있다. 이것의 기원이 진화 초기 우리와 비슷한 세포와 힘을 합친 공생박테리아일 것이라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어쩌면 우리는 공생하는 유전자들의 거대한 집합체인 것이다. 이 생각을 좀 더 확장하여 바이러스는 우리 몸과 같은 유전자 집합체에서 이탈한 유전자일지도 모른다는 주장이 있다. 우리 몸에서 도망쳐 직접 공중으로 여행하는 반역 유전자가 바이러스라는 가설이다. 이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다른 종 개체 간 관계와 같은 종 개체 간의 관계를 별개로 볼 논리적 근거는 없다. 상리 공생과 같이 이익을 주고받는 관계에 있어서도 이익의 제공과 보답 사이에 시간적 차이가 있을 때는 문제가 생긴다. 왜냐하면 먼저 이익을 받은 개체가 자신의 차례가 왔을 때 보답하지 않는 유혹에 빠지기 쉽기 때문이다. 이 경우 진화적으로 안정한 전략인 이에스에스에 대해 가설로 설명해보자. 누구에게나 도움을 주는 개체를 봉이라 하자. 사기꾼은 남의 도움은 받아도 남을 절대 돕지 않는 개체이다.
그리고 처음엔 돕지만 사기꾼에게는 보복하는 개체를 원한자라고 정의한다. 봉과 사기꾼들만 있다면 사기꾼이 진화적으로 안정한 전략일 것이다. 그러나 원한자가 포함되면 원한자가 진화적으로 안정한 전략이다. 트리버스는 청소어의 상리공생에 관해서도 논하였다. 작은 어류와 새우류 등 약 오십여 종의 생물이 대형 어류 피부의 기생충을 먹고 산다고 알려져 있다. 청소어는 특유의 줄무늬와 특별한 춤으로 자신을 표시한다. 대형 어류는 이를 알아보고 입을 벌려준다. 그런데 이것을 이용하는 사기꾼도 있다. 청소어와 비슷한 외양과 행동을 하지만 그들은 기생충을 떼어주는 대신 지느러미의 살점을 뜯어물고 줄행랑을 친다. 호혜적 이타주의는 인간의 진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이다. 또한 인간의 비대한 대뇌와 수학적 사고 성향은 인간의 사기 수법을 더 교활하도록 만들고 남의 사기는 좀 더 잘 간파하도록 진화했을 것이다. 호혜적 이타주의 개념을 인간에게 적용하면 흥미롭고 매력적인 추측이 무궁무진하게 솟아난다.